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할 게임 영단어를 안 쓰는 용사라는 게임입니다. 자, 한글날에 해야지 에, 딱 좋은 게임이죠. 지금 딱 보시면은 아래로 쏘다, 새로운 놀이, 계속되다. 이게 아마 게임 시작이겠죠. New game, 계속되다, 이제 continue. 영단어를 아예 안 쓰네요. 뭔가 직진 게임처럼 되게 병맛 넘치는 게임인 것 같으니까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아름식수 뭐야? <laughs> 내 이름은 아름식수, 파를 먹는 자다. 무슨 말이야? 참고로 내 이름은 한 아름만큼의 식수를 식수란 뜻을 가지고 있다. 절대 디폴트 이름이 아니다. 아무튼 아님. 디폴트 영어잖아. 벌써 영어 썼네. <laughs> 뭐야? 또 영단어 혐오증이 있다. 영포자네, 영포자. 나도 영포자인데. 나는 우리말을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외국말을 쓰지 않는다. 세종대왕님이 기뻐하시겠네. 아무튼 난 용사를 목표로 하고 있는 용사 준비생이다. 왕이 마왕에게 납치된 공주 잡아오면 복지 오지게 땡겨준다 했음. 근데 나에겐 마왕을 무찌를 검이 없어서 검을 빨리 구해야 한다. 이러다 다른 용사가 선빵 칠 수도 있기 때문이다. 당장 출발하자. 자, 아름식수, 파를 먹는 자. 왜 파를 먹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저장 <laughs> 기록철. 어, 이게 세이브 포인트를 기록철로 포, 표현했네. 좋았어. 내 이름은 아름식수. 좋아, 드디어 모험을 한번 해볼까? 마왕을 물리치기 위해선 검이 필요해. 도시로 갑시다. 와, 도시구조 실화임? 물에 닿으면 게임 오버임. 놀이 넘어서다. 놀이 넘어서다가 뭐야? 아, game over! <laughs> 아, 이 미친 거 아니야? 나 처음에 이해가 안 됐어. 뭐야, 안 낚이네? 어, 뭐야? 안 낚였어. 와, 돈이다. 가져가자. 와, 오천금이다. 나이스 오천금. 나 이거 챙기지 않았나? 뭐야? 아, 스위치 걸어놔야 했는데 까먹었다. 님 프로젝트 수정해야 하니까 잠깐만 나가보세요. 예? 문제를 풀면 저기 포탈 앞으로 바로 보내드림. 제작자. 딜, 안해, 안해. 제작자, 으앙. 아기다. <laughs> 아기잖아! 아이고, 고객님. 아, 아니, 아이고, 고객님 어서오세요. 돈은 있으신가요? 오천원 골드 있습니다. 그, 그건 왜요? 요즘 돈도 없으면서 아이쇼핑만 오질나게 때리는 개색, 아니, 구경만 하시는 고객님들 때문에 무기꾸러미를 펼치고 닦고 하느라 너무 힘들어요. 근데 고객님은, 음... 걱정 안 하셔도 되겠네요. 돈이 있으니까요. 천천히 골라보세요. 구입한다. 엑스칼리버, 촌장님의 보라색 핫팬츠, 이건 구입하셔야 되고요. 스타로드, 꿈의 샘에 꽂혀있던 힘의 원천, 러브러브 스틸, 마스터 소드, 날 없는 검, 엑스칼리버. 으악! 모르고 이름에 영단어가 들어간 검을 사버렸다. 아, 아, 맞다, 맞다. 이거 영단어 안 쓰는 용사였지? 총장님의 보라색 핫팬츠는 일단 사고. 아, 잠깐, 핫팬츠도 사면 안 되잖아. 아! 날 없는 것만 사야 되잖아. 왜 이름에 영단어가 안 들어가는 검이 제일 구린 거야? 사대주의 오졌다. 정말 애국심이 넘쳐나는 게임이야. 좋았어. 이제 마왕성으로 가서 녀석들을 해치우자고. 와, 이거 진짜 마왕성 맞네. <laughs> 대칭이 안 맞잖아. 대칭이 불편. 아, 응 아니야. 이 몸은 은하 최강의 정사 응 아니야 경이다. 마왕님의 충성스러운 부하 일천왕의 짱 응 아니야 경이기도 하지. 싸우자. 어휴, 진짜 이 세계엔 정상인이 없는 것 같아. 난 인간 아닌데 봅스봅인데. 그냥 그렇다고 치자. 네가 그러니까 친구가 없지. 개새끼야! 어, 싸운다. 전투가 시작되었다. 무엇을 할까? 오, 이렇게 되네. 스킬은 쓰면 안 되겠죠요? 영어니까요. 기술, 아이템, 공격과 기술 중에 써야겠죠? 기술, 교차배기, 마나 백소모. 야, 이거 하면 안 되잖아. 설마 이거 썼다고 뭐... 교차배기! 응? 왜 기술이 안 나감? 어디 보자. 내 최대 마나는 구십구인데? 아, 구십구야? 아, 내 마나가 구십구야? 마나가 일 부족해. 마나? 마나? 영단어잖아! 아! 이런 젠장 영단어 한번 썼다고 뒤져버리다니. 전투가 시작되었다. 무엇을 할까? 스킬. 아, 잠깐만, 잘못 눌렀습니다. 죄송합니다. 스킬 영어 아니야? 아, 야, 잠깐만. 영단어인지 아닌지 검색 좀 해볼게. 주섬주섬. 아! 전투가 시작되었다. 무엇을 할까요? 공격을 합시다. 핵주먹 간다! 일 데미지. 데미지 영어 아니야? 뭐야! 엥, 이겼네? 뭐야, 완전 쉬운 상대였잖아. 좋아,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마왕성에 들어간다. <laughs> 진짜 게임 대충 만들었다. 와, 막 이 새끼 인성검사 좀 해봐야 한다. 성격 파탄자가 아니고서야 이렇게 배치하냐? 이거 휴먼 아제치잖아. 어디 감히 왕으른에게 대들려고 하는가? 공주를 넘겨주십시오. 어랏? 생각해, 생각보다 공손하게 나오는구만. 원래 마왕 보면 죽자고 달려드는 놈이 태반인데 넌 의외다. 하하! 저는 지성을 경비한 멋진 현대인입니다. 흥, 그건 나도 그럼. 근데 왜 공주를 납치했죠? 납치라니, 요즘 공주 표정이 너무 안 좋아 보여서 잠깐 데려다가 호강시켜준 건데. 진짜요? 어, 그래, 공주에게 물어봐. 이 지경까지 와서 다시 공주를 돌려보내면 아마 공주는 며칠간 평소보다 극진한 대접을 받게 될 거야. 마침 사람이 왔으니 공주를 <laughs> 풀어줘야겠지. 야, 이 마왕님 따르자. 오, 그럼 공주를 이렇게 바로 풀어주시는 겁니까? 그건 아님. 야! 마왕은 빨리 없애야 됩니다. 맞다. 이 새끼는 대칭이 불편한 아주 사악한 마왕이었어.
아직은 못 넘겨줘. 왕 이놈이 아직 정신을 못 차렸거든. 마왕님을 따르겠습니다. 딸내미가 납치됐으면 군대를 끌어서 직접 찾아와도 모자랄 판에 감히 공문을 써 아무 잘못도 없는 남을 이 일에 끌고 와? 마왕님을 따라야 됩니다, 여러분들. 마왕님을 따라야지만 올바른 나라를 운영할 수 있어요. 이런 마왕을 따르십시오. 이런 리더를. 아시겠죠? 근데 네가 여기까지 온 노력이 기특하니까 내 부탁을 들어줌. 고터 공주를 내놓을지도 수줍. 그게 뭔데요? 선아 손마 빠가나! 내 동업자가 되어라. 어, 야, 갑자기 뭐야, 부금 왜 이래? 싫어요! 마왕의 동업자라니 제 평판에 악영향을 끼친다고요? 야, 넌 어차피 왕이 공인한 용사가 되려는 거잖아. 마왕은 왕 아니냐? 그러고 보니까 일리가 있는 말이야.
악법도 법이라는 소리를 하고 앉으셨네요, 키키. 한 끗 차이지 뭐, 히히. 그리고 평판이니 어쩌고 하던데 어차피 넌 무명이라 깔 평판도 쌀 평판도 없잖아.
일리 있는 개소리다. 설득력이 있어! 그럼 어떻게 할래? 음, 고민되는데. 엔딩 분기점. 제안을 받아들인다. 그래도 정의를 지킨다. 일단 제안을 먼저 받아보도록 할게요. 제안을 받아들인다. 좋습니다. 좋아, 오늘부터 잘 지내보자. 그런데 이러면 공주는요?
걔도 잘 구슬려서 우리랑 친구 먹으면 되는 거임.
아, 그렇구나. 그렇게 결성된 마왕 일행. 셋은 얼마인가 세상을 정복했다. 그리고 세계 공통어를 한국어로 바꾸었다.
키야, 주모! 여기 국뽕 한 사발이요! 손흥민 박지성 김연아 소리 질러!
세계를 지배한 후 아름식수가 마왕에게 물었다. 왜 굳이 세계 정복을 하면서까지 세계 공통어를 한국어로 바꾸려 했냐고. 마왕이 답한다. 사실 마왕은 인간이었다고 한다. 과거의 마왕은 영어가 너무 싫었다고 한다. 그래서 영어를 안 배워도 되는 마계에 넘어가 노력을 해서 마왕이 된 것이었다. 답변을 들은 아름식수는 마왕에게 쌍따봉을 보였다. <laughs> 영어 아님. 깨알같이 영어 아님 나왔네. 그 이유야 뭐 아름식수는 영단어 포비아가 있기 때문이다. <laughs> 공주 또한 아름식수처럼 마왕에게 쌍따봉을 보였다. 왜냐하면 공주 또한 왕성에서 영어를 배우는 것 때문에 골치가 아팠기 때문이다. 아무튼 세계를 먹은 셋은 폭력, 차별, 범죄, 그리고 제일 사악한 영어, 이 내시 없는 평화로운 세계를 만들었다.
근데 공주 이름은 대체 뭘까?
그리고 오십 년 후 세계가 멸망했다. 끝! 그래도 정의를 지킨다. 거절하겠습니다. 전 공주가 꼭 필요합니다. 전 아주 어릴 적부터 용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용사가 되는 것은 부모님을 일찍 여의어 궁핍한 환경 속에서 쉼없이 꿔온 제 불변의 꿈입니다. 그래, 어차피 싸울 마음도 없으니 데려가. 에? 그냥 넘겨주시게요? 너 공주를 물건처럼 말한다.
아니요, 순간 너무 기뻐서. 그래? 그럼, 그럴 수도 있지 뭐. 대신 용사되고 나서 쓸데없는 정의감에 사로잡혀서 괜히 조용히 있는 사람 틀자박 내리까지 마라.
<laughs> 이 자리에 어떻게 올라왔는데. 그 정도야 뭐.
진짜지?
열쇠를 얻었다. 저기 문 열고
공주를 데려가면 돼. 아싸!
좋았어, 공주! 기다렸어! 내가 왔어! 열쇠를 써서 열자. 공주 나요! 공주를 얻었다! 야! <laughs> 이거 안 돼.
와, 역시 왕다워. 어? 마왕과는 다르게.
누구십니까? 공주 구해왔습니다. 오, 진짜요? 보내드리겠습니다. 어디로요? 천국. 아! 누구십니까? 공주 구했습니다. 냉.
아바마마! 아바마마, 잘생긴 용사님이 저를 구했습니다.
Oh my fucking I do not get it! 뭐야? 와, 이걸 진짜 구해왔네. 못 구해올 줄 알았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복지 구리게 걸어둘걸. 에? 아무것도 아님. 어찌되었든 그대가 나의 딸을 구해주었으니 그대는 지금부터 국가가 공인한 <laughs> 무보수 셔틀, 아, 아니 용사라네. 와, 용사! 약속대로 princess 공주와 결혼도 시켜주겠다. 식은 내일 치르도록 하지. 와, 공주! 잠깐만, 영어잖아. 예? 아니, 잠깐만요. 공주님 명함이 뭐라고요?
응?
용사님, 설마 제 이름도 모르고 계시는 건 아니죠? 방금 처음 들었는데요.
아, 그렇군요. 아니, 근데 아까 아바마마가 말씀하셨듯이 제 이름은 프린세스인데.
에? 영단어잖아! 아!
그 표정, 그 표정 마치 못 들을 걸 들은 듯한 표정이잖아요. 용사님, 설마 이름조차 익히기 싫을 정도로 제가 싫은 건 아니죠?
아, 오지마! 오지마! 나 영포자란 말이야! 얼굴이 일그러질 정도로 제가 싫은 건 아니죠? 맞죠? 뭐야, 얘 왜 이래? 공주와 얀데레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이게 뭐가 아닙니까? 그럼 말해봐요. 제 이름이 뭐라고요?
내 이름, 내 이름은 정세반. 아, 이걸 뭐라고 설명을 해야 하냐? 제가 영단어 혐오, 저 영어 포비아입니다. 그 공주님 이름도 영단어잖아요. 그래서 말하기가 좀 <laughs> 우리말 사랑 얼마나 좋습니까? 아. <laughs>
그런 게 어딨어요?
아, 여기 있는데!
아바바바 용사고 뭐고 그냥 감옥에 쳐넣으면 안 돼요?
옳거니 돈 굳었다. 아, 아니 이게 아니라 난 절대로 절대로 그러고 싶진 않았지만 프린스 네 뜻이 그러하다면 그래야지. 여보라! 당장 용사를 잡아가두거라. 에? 야스! 얘들 진짜 왜 이러냐? 아, 하, 이게 무슨 꼴이냐? 역시 은혜는 원수로 갚는다더니 마왕님이나 딸 걸 그랬다. 그렇게 아름식수는 지하 감옥에서 썩었다고 한다. 어? 그리고 오십 년 후 세계가 멸망했다. 끝. 라이트 노벨 제목으로 딱인데 영어를 안 쓰는 내가 공주를 구하기 위해 마왕을 해치우러 가는데 알고 보니 마왕이 생각보다 착한 모양인데요 라는 제목이 괜찮을 것 같다.